아, 이삭.
뭘?
이삭.
이삭.
이삭의 아들이 누구?
이삭의 아들이,
조금 아까 얘기했잖아.
이삭의 아들이 야곱이냐?
응, 응, 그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그러면, 그러면은 예수님, 예수님을 죽인 놈이 누구야?
아이, 물어보지 마. 뭘 물어봐.
예수님 죽인 놈.
예?
예수님 죽인 놈이 누구냐고. 팔아, 파라는, 파는 제자가 누구야? 예수님을 파는 제자가.
제일 저기 예수님 제일 이렇게 포옹한 게 아브라함.
응. <laughs> 그리고 또 예수님을 판 사람은 누구야? 판 사람은. 예수님이 팔려갔잖아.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는데 예수님을 팔았잖아. 예수님을 팔았잖아.
예수님이 팔아먹은 사람?
응, 응.
생각이 안 나네.
아, 윤적이 생일까지 하는 사람이 그거를.
아이, 듣기 싫어.
아니, 세상에.
야야, 요전에 그 유명한 목사님 말도 못 들었냐?
응? 아니, 예수님 판 사람은 가룟 유다.
그래, 가룟 유다.
그런 거를 생- 내가 어저께 테레비 끄면서, 내가 어저께 테레비 끄면서 내가 막 뭐라 그랬어.
금방 금방 해도 잊어버리네. 그런 거 물어보지도 마라.
어? 연예인은 줄줄줄 누가 언제 어떻게 됐다.
세상에 달달달달 하는 게 누군지 알아? 그런 거? 그거 누구야? 그 일천으로 이사 갔다는 거.